안녕하십니까. 2차는 아까처럼 육회가 너무 막 식을까봐 내가 육회를 얻으려고 엄청 뛰어왔어요. 엄청 뛰어와서 집에 도착을 했는데 육회가 도착을 했더라고요. 예. 요즘 장안의 리베카 아직도 보십니까? 이제 댓글에 리베카
맛있어요.
얘기가 났습니다. 제 여자친구는 계속 리베카만 제 방송을 벌써 한 몇 번째 보는데 나를 앞에 두고 리베카가 그렇게 좋은가 봐요. 하여튼 원래 저도 레베카였다, 리어카였다 뭐 그런 소문도 있는데 뭐 리어카 뭐 바퀴가 동그라니까 뭐 저도 공통점 좀 있겠죠. 뭐 저런 말에 뭐 입담에 화수, 입담에 비수가 꽂힌다 이런 말 하지 마시고, 제가 오늘 그 꿈에서 본 게 뭐냐면 우리나라가 왜 이렇게 강력범죄를 나몰라라 하는가, 내 딸이 그 어린 딸이 당했는데 봐주는가. 이거 지금 좀 이거 되게 그 파급력이 있는 좀 얘기인데, 우리나라 빚이 많습니다. 어떻게든 강력범죄든 무슨 범죄든 간에 조금 살게 하고 길 나와서 어떻게든 생산의 법칙, 돈을 벌어라 이겁니다. 그러면 돈을 벌기 전에 전과자들은 일할 데가 없는데, 아니 그래도 어떻게든 뭐 폐지를 붙였던가 뭐 소주병을 팔아서라든 소비 생활을 해야 나라가 돌아간다 이거야. 그래서 봐주는 거예요. 이게 말이 됩니까? 아니 저도 솔직히 뭐 솔직히 까놓고 얘기하고 솔직히 저도 친구 따라 강남 간다고 중학교 때 좀 그런 일이 있었어요. 하여튼 좋은 혜택을 받았죠. 노무현 시기 때 절대 빠져나올 수 없는, 예, 우리 어머니께서 변호사를 써줘가지고 뭐 깊게 얘기는 안 합니다. 근데 그런 것들이 저는 나는 봐주는 게 너무 감사했는데 <coughs> 지금 생각해보니까 유튜브 하시는 분들 너무 이쁘신 분들 많고 뭐 그런 분들 막 보면서 그런 생각했습니다. 혹시 내가 저 사람이 가해자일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해볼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생각을 비수가 꽂히는 그런 여러 가지 신비스러운 말은 못하겠지만은 누군가는 피해자가 있고 가해자가 있다는 거예요, 항상. 그래서 우리나라가 못 살아서 그런 거예요. 근데 이제는 잘 사는 나라가 될 겁니다. 나 술 엄청 취했는데 이게 육회가 들어간다.
그래서 나라가 잘 살아야 국민도 잘 산다는 거. 그러기 위해선 본연의 자리에서 파이팅! 참 많은 얘기를 하고 싶지만 제가 방송인으로서 참 이게 좀 심한 얘기를 못하기 때문에 저 사실 강도 상해 전과가 있는 사람입니다. 그래서 특수부대 못 갔습니다. 여러 사람을 힘들게 했던 사람 같습니다. 고백을 합니다. 이 자리에 빌려서 징역을 안 간 거에 대해서 감사를 하고, 앞으로 징역을 갈 사람들에서 얘기를 하겠는데 징역은 가면 안 됩니다. 그냥 화를 좀 줄이시고 남은 여생 편하게 사는 게 중요한 거 아닙니까? 모두가 잘 사는 사회, 모두가 평화로운 사회를 바라요. 저는 진짜 싸우지 않고, 자꾸 싸우면은 안 되겠죠? 예, 안 됩니다. 여러분들은 하태범 방송을 좋아요, 구독을 하실 거예요. 계속 계속 보고 싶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뿌잉! 뿌빠라빠 뿌빠빠.